자, 남자 유년부 평영 백 미터 예선 일 조 경기 곧 시작하겠습니다. 선수들 들어와서 준비하고 있고요. 자, 어린 선수들도 많이 보이는데요. 이강윤 선수와 박서호 선수, 아, 이 학년입니다. 이 학년의 백 미터, 자, 쉽지 않은데요. 자, 경기 끝까지 지켜보면서 자, 좋은 기록 기대하겠습니다. 자, 선수들 출발했습니다. 자, 네 명의 선수가 나란히 잘 가고 있고요. 자, 오십 턴 이후에 자, 순위가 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평영에서는 정확한 타이밍과 좋은 킥, 발목의 유연성까지 자, 많은 것을 요하는 영법인데요. 자, 끝까지 정확하게 길게 강하게 해준다면 좋은 기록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서채환 선수가 오십 이후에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나오고 있고요. 옆으로 허동준과 김시훈도 잘 붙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서채환이 조금씩 간격을 넓혀가고 있고요. 마지막 오 미터. 아, 좋아요. 길게 잘 하고 있습니다. 자, 터치해야 돼요. 그렇죠. 서채환 선수 일 분 삼십 초 칠오로 가장 먼저 자, 결승에 들어왔습니다. 자, 터치패드를 찍었고요. 마지막 자, 이강윤 선수 들어왔고요. 모두 들어왔습니다. 자, 일조 선수들.